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이에요. 주말 잘 보내셨죠? 사월도 어느덧 하순에 접어들었어요. 어, 바깥에 그, 어, 어, 뭐랄까 시외로 나갔을 때도 그렇고 시내에서도 어, 꽃들이 만발해서 참 보기가 좋아요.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거 시작해 볼게요. 이거는 비슷할 불, 비슷하다. 그 다른 뜻은 확연히 구별하기 어렵다. 근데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거랑 뜻이 같은 거는 방, 방불케 한다. 이것도 같은 뜻이에요. 그러면 방불케 한다. 거의 비슷하다 이런 얘기잖아요. 만약에 어, 사람들이 어떤 뭐, 어떤 이유로 만약에 모였어요. 막 서로 이게 막 떠들고 그러면은 시장을 방불케 한다. 뭐 이런 이런 얘기. 만약에 그 지금 뭐 아니 뭐 다 졌지만 거의 다 졌지만 벚꽃 이렇게 필 때 그 주변에 이제 뭐 노점상들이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서 있고 그러면 사람들이 뭐 뭐 그 간단하게 요기하고 뭐 이러면은 사람들은 바글바글하고 또 뭘 먹고 또 구경하고 뭐 이러면은 시장을 방불케 한다. 뭐 이제 이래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이제 이렇듯이 방불케 한다. 이런 아주 흔하게 우리 이렇게 쓰죠. 그러니까 비슷하다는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제 이거는 쓸 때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에 보면은 다 똑같이 걸을 척이 나왔어요. 걷다. 그럼 여기 하나만 딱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부처불이에요. 부처불. 불국사, 불교 할 때 하나가 있느냐 두 개 있느냐에 따라서 뜻이 전혀 달라요. 하나는 비슷하다는 뜻이고 하나는 부처라는 뜻으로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획이나 두 획 때문에 전혀 다른 뜻을 나타내기 때문에 한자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써야 돼요. 물론 우리 한글도 마찬가지잖아요. 만약에 내가 나를 썼는데 여기다 한 획 더하면 다가 돼버리잖아요. 전혀 다른 뜻이 되듯이 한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를 쓰느냐, 여기 획이 이쪽으로 하나냐, 여긴 두 개. 차이가 전혀 그러니까 많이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혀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쓸 때 항상 주의해야 되고, 이거는 비슷할 불 같은 경우에 원래는 이게 어, 아닐불이에요. 아닐불이니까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죠. 우리가 왜 불소치약 할 때도 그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행 이런 데 가면 뭐 십 불 들었다, 오 불, 백 불 뭐 이런 얘기 때 불자 여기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을 써요.
그럴 때 쓰고 아닐 불자예요. 그래서 요것만 동그라미 친 것만 보면 전에도 설명했지만 활공하고 지금 화살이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살통에 화살을 내가 쏟아보니까 다 쐈어요. 이제 없어. 그러니까 이 부정어를 보면은 아니다, 아닐 불 그랬을 때 아니란 뜻도 있지만 그 안에는 없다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간단한 예로 이게 없을 문자 같은 경우에도 그냥 없다라는 뜻이 대표 훈음이지만은 이거는 뭐뭐 하지 마라, 금지. 그래서 전에 이게 제가 예를 들었던 게 무도인지단, 그러니까 여기다가 무, 길도, 길도라는 건 여기서는 말할 도자죠. 그래서 무도 인지단 그러면은 남의 단점을 말하지 말라, 뭐뭐 하지 마라, 없다란 뜻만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부정어는 그렇게 하나의 대표 훈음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없다란 뜻도 아니다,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뭐뭐 하지 말아라 이런 뜻도 있다는 거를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이거는 사당사. 사당이라 하면은 그러니까 신주, 그러니까 신, 이미 돌아가셔서 신주를 모시는 것, 신주를 모시는 곳이 사당이다. 그래서 사당사가 대표 훈음인데 제사사라고도 해요. 물론 제사사는 쓸 때 여기는 똑같아도 여기에 이렇게 뱀사자를 써서 제사사 이렇게 쓰는데 이것도 제사라는 뜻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대개 보면 제사 지내면은 신위를 이렇게 딱 모시고, 그러니까 요, 요 가운데다가 신주 이렇게 딱 모셔놓고 제사를 누구누구의 제사라는 걸 딱 알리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여기에 사당사 할 때 그러면 뒤에 이렇게 동그라미 친 거는 이거는 맡을사. 이제 맡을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귀에 익숙한 게 뭐 사회자, 뭐 어떤 진행을 하는 사람 사회자라든지 사법부 할 때 사자를 이제 이거를 쓰, 요 동그라미 친 부분을 쓰는데 여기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다. 그렇다면 이 사당사가 들어가는 이제 한자를 보면은 말 그대로 뭐 현충사, 뭐 충렬사, 뭐 이럴 때 사당, 말 그대로 사당도 그렇고 뭐 여기다가 집당자 쓰면 사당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그 충렬사 그러면은 어떤 국가의 어떤 충성을 그 바쳐서 자기 자신이 이렇게 희생한 사람들을 이렇게 기리기 위해서 설치한 어떤 사당을 말하는 건데 충렬사, 충렬사는 여러 군데 있어요. 근데 이제 현충사 그러면은 이순신 장군, 충무공 이순신 장군 이제 충남 아산에 있어요. 저도 거길 가봤는데 입구에서 그 충, 그 현충사까지 가려면은 꽤 길이가 있, 걸어, 걸어서 갈 때도 좀 멀어요. 근데 물론 걸어가야 되죠. 근데 제가 그때 한여름에 팔월 사일인가 엄청 덥잖아요. 이게 중복하고 중복 때쯤 되면은 중복 좀 지나면 굉장히 덥잖아요. 칠월 말에서 팔월 초 뭐 이렇게 되게 덥, 덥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다른 사람들은 일행들은 아, 나 더워서 못 가겠다고 아, 포기를 했는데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어떻게 생겼을까 하고 다 비슷하겠지만 그래서 거길 가서 어, 나중에 이제 그 다시 나오는데 굉장히 큰 배롱나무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데 갔는데 안 가보기가 좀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거기까지 가봤던 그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나는 왜 여기에 충남에 그 아산에 이제 이게 있을까, 이게 그, 그 사당이 있을까 좀 궁금했는데 거기에 보니까 음, 그 공부하는 그 선비들, 유림들이 이제 그 임진왜란 때 희생한 거에 대해서 나라를 위해서 충성했으니까 그 정신을 기리자 해서 이게 사당을 만들었다는 그렇게 이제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서울에서 태어나셨고 보통 저 남해 아래 뭐 전라도라든지 이쪽에서 그러니까 지금의 말하면 해군 뭐 이런 이런 쪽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왜 충남에 있, 그 계실까 뭐 이런 생각을, 그 사당이 왜 충남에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설명을 딱 들으니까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당사 같은 경우에는 요 마틀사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다. 그러니까 충분히 여기에 묻힐, 그러니까 현충사, 뭐 사당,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충렬사 이런 것처럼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 마땅한 거죠. 그죠? 그러면은 이 마틀사 같은 경우에는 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 이거는 이제 병부절을 이제 말하는 거고, 그러니까 병부절 같은 경우 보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이제 이거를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입구가 나왔는데, 만약에 왕이 신하를 갖다가 딱 뭐 아무아무개를 영의정으로 임명하오 그러면, 그렇다 하면은 그 임명 받은 사람이 고개를 조아리면서 자기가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하겠다고 고개를 숙인 그 모습을 이제 말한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거는 제사와 관련돼 있는 거, 이게 다 거의 다 나온다 그랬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는 거닐소. 대표적인 거, 소풍. 보통 이렇게 날씨가 덥지도 않고 이게 시원하고 따뜻할 때, 요럴 때 가야 좀 재밌지, 너무 뜨거울 때는 그늘을 찾게 되고 아예 실내, 에어컨 나온 실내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요맘때 가는 게 참 좋아요. 어디 나서기가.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제가 선택한 건데, 우리 귀에 익숙한 거, 소풍. 여기다가 바람풍자 쓰면 말 그대로 소풍, 우리 소풍 간다 이럴 때 이거 쓰는데, 이제 자전에 보면은 이 거닐소를 써도 되고 사라질 소를 써도 똑같다고 나왔어요.
이렇게 써도 소풍, 이렇게 써도 소풍 맞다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이렇게 쓰나 저렇게 쓰나. 그러면 이제 거닐소 같은 경우에는 뭐 노닐다. 이게 노닌다는 거는 이제 내가 어떤 목적이 있어서 어딜 가는 게 막 어떤 사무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내 어떤 스트레스를 풀고 뭐, 뭐 친구들이든 누구랑 같이 이렇게 어 뭐 산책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산책을 하다가 어 도시락 싸온 걸 갖다 같이 먹을 수도 있고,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소풍에 대한 추억이 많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거 쓰는데, 요거는 닮을 초자예요. 우리 초상화 할 때 닮을 초. 그러면 닮을 초 같은 경우에 여기에는 어떤 뜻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초, 소 할 때 음을 빌려준 형성문자다. 그럼 내가 거닌다, 노닐다. 그러려면은 책받침이 나오는 거는 걸을 척 플러스 발족이니까 내 발을 이용해서 내가 걸어 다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기에는 걸을 척, 여기 걸을 척에 나왔고 발족, 내 발로 거닌다. 그러니까는 걸어 다니는 거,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는 이 책받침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 소풍이란 단어는 우리에게 아주 아주 익숙하지만 한자를 봤을 때 오호 생소한데 이러면서도 또 어, 사라질 소가 소풍할 때 쓰네. 그러니까 사라질 소 같은 경우에는 소식 할 때 뭐 군대 간 아들한테 소식이 없다 할 때도 이거를 쓰고 많이 써요. 생각보다 다양하게 쓰이니까 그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 대표, 여기 지금 거닐소를 대표적으로 했지만은 사라질 소도 똑같이 소풍할 때 쓰는 거고, 소풍 말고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소식할 때도 저 글자를 쓴다는 걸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럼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수요일 날 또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